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 팔십사 일째네요. 벌써. 들깨는 이제 고추 키를 어, 조만간 넘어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방울토마토도 계속해서 커 나가고 있고요. 언제쯤 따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방울토마토가 거의 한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일 미터 넘을 것 같은데요. 일 미터 한 이십, 삼십 될 것 같아요. 크기가. 처음에는 굉장히 작았는데 폭풍 성장을 하는 바람에 이렇게, 어, 커졌습니다. 방울도 많이 달리고 언제쯤 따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해가 좀 있어야 당도가 올라갈 텐데. 자, 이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쪽 들깨는 조금 성장이 좀 늦네요. 예. 확실히 저 위쪽이 성장이 빠릅니다. 자, 한번 투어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뭐 가지는 또 며칠 안 땄더니 가지가 엄청 많이 올라왔죠. 여기도 보시면 가지를 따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자, 밑에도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또 여기도 금방금방 이렇게 금방금방 커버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한 삼 일째, 지금 삼 일째 비가 왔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저희는 고랑에 풀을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분들은 보면 고랑이 지금 뭐 맨 땅이잖아요. 맨 땅. 아니면 멀칭이 되어 있거나. 그래서 어 제가 경험해 보기로는 어 작년까지는 저희도 이제 여기다 제초 매트를 싹 깔아서 이제 바닥이 풀 하나 없게, 예, 그렇게 어 작업을 했었, 저희 그 재배를 했었는데, 그렇게 하면은 제초 매트가 깔려 있으면 이제 일단 제가 밟고 다니면서 그 제초 매트 아래가 굉장히 딱딱해집니다. 땅 자체가. 예, 땅 자체가 딱딱해지고, 어, 딱딱해지면서 이제 뭐가 문제냐. 이제 비가 오면 그 이제 고랑 자체가 이렇게 예를 들면 완만하게 경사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으면 쭉 물이 흘러 내려갈 텐데, 어, 원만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중간중간에, 어, 이제 홈이 이제 파져 있겠죠. 좀 낮은 지대가 있겠죠. 그런 부분으로 물이 이제 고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이 원래는 그 제초매트 아래로 물이 흡수가 돼서 땅속으로 물이 배수가 되는 형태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예. 딱딱해집니다. 아주. 어, 딱딱해짐으로 인해서 이제 그 물이 고이고, 어, 그리고 일정 부분 물이 마를 때까지는 계속 거기 물이 고여 있고요. 예. 만약에 이제 제초매트가 없는 곳은 어떠냐? 거기는 이제 진흙물입니다. 진흙. 그러니까 질퍽질퍽하고 빠지죠, 이제 막. 예. 그리고 물론 제초매트 아래도 질퍽질퍽 거려요. 이렇게 딱딱하지만 또 거기가 오래되면은 물이 또 스며들어 가지고 질퍽질퍽하니 그런 부분으로 이제 있는 거예요. 다니기가 힘들어요, 다니기가. 근데 저희는 지금 계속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풀이 있고 아래에 멀칭이 되어 있고 거기에 풀이 또 자라고 하다 보니까 다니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예, 물도 잘 빠지. 어, 작년에 비하면은 저희는 뭐 지금도 예를 들면 비가 계속 왔지만 보면 고추가 이렇게, 어, 고추가 빨갛게 익었습니다. 보시면 어느덧, 어느덧 고추가 이렇게 익었어요. 빨갛게. 예. 이제 제가 봤을 때 한 주에 뭐 한두 개씩, 한두 개나 한 개나 두 개 정도 많이 따면 어, 딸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익었는데, 제가 지금 비가 오고 나서도 고추밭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활보하고 다닐 수 있는 건, 어, 그런 부분이 아닌가. 그렇다고 해서 뭐 탄저병이나 뭐 이런 게 뭐 무슨 병이 있느냐. 저는 지금 저쪽 건너편에 저 보여드렸던 저 시드름 증상이 하나 있는, 아직까지는 진짜 오늘 같은 경우도 보니까 하나 있는, 아직도 하나인데 좀 봐야 되겠지만 저거 말고는 특별한 증상이 없어요. 예, 풀을 키운다고 해서 어, 뭐 무슨 뭐 탄저병이나 이런 게 좀 걸리는 게 아니다. 예. 굳이 제초 매트를 깔지 않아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보면 지금 비가 이렇게 많이 계속 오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문제가 없다는 어떤 올해 경험이 좀 이렇게, 어, 생기게 됐네요. 이거를 확실하게, 어, 어떤 부분으로 잡아가려면 뭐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이렇게 쭉 해서 연속적으로 계속 한번 그 여기 무경운으로, 어, 요 땅에다 그대로 그냥 계속 고추를 재배를 해보면, 어, 결론이 날 것 같아요. 아직은 뭐 일 년 차, 무경운 일 년 차이기 때문에, 어, 뭐 확실하게 이렇습니다, 어, 저렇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은 있지만, 일단 올해 농사를 지어 보니까 어, 제가 이제 풀 관리가 좀 약해서 아직은 좀 많이 모자란 부분이 있어갖고 조금 미숙하지만, 어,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쭉, 어, 풀을 키우면서 재배를 하다 보면 어떤 이제 풀 관리 노하우가 생길 거고, 그러면 이제 요 그 고추나무 밑에 풀이, 풀만 나지 않는다면, 요 두둑 요쪽 정도로만 놔준다면, 이쪽, 이쪽 부분으로만, 그럼 저 나무 밑으로만 안 놔도 관리하기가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예초기로 그냥 이 두둑 부분만 살짝 밀면 되고, 꼬랑은 뭐 승용 예초기 같은 걸로 다니면서, 예, 한 번씩 밀어주면 뭐 엄청 쉬울 것 같아요. 예, 풀 관리는. 예, 풀 관리가 어려워서 제초 매트를 깔고 이런 작업하는 시간보다 더 빨리 더 편하지 않을까, 아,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 지금 포충기 쪽에, 예, 왔습니다. 팬 돌아가는 거 한번 확인해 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지금, 아이고, 자, 보면은, 어, 여기 사마귀가 있고, 어, 사마귀 두 마리, 사마귀가 네 마, 사마귀가 네 마리가 있었는데, 어, 두 마리밖에 안 보이네요. 어, 세 마리. 아, 저기 위에 있다. 여기 위에 있네, 한 마리. 뭐를 할까요, 저기서? 뭔가를 이렇게 사마귀가 굉장히 분주합니다. 어, 저 위에서 굉장히 분주하게 뭔가를 움직이고 있어요. 다른 아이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데, 어, 뭔가 사냥을 하려는 걸까요? 잘 모르겠네요. 여기 매달려 있죠, 한 마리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저쪽에도 있고. 비가 오고 나니까 또 생각보다 많이 잡히고 있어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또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음, 굉장히 이 저기 풀을 키우면서 작물을 재배할 수 있다고 하면, 어, 엄청 편하고, 어? 내가 언제든지 재배, 뭐, 수확도 할 수 있고, 이런 이점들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비가 많이 오더라도 배수가 잘 되니까, 배수가 잘 되니까 엄청 유리하고, 또 이런 풀들이 자람으로 인해서 또 유기질, 유기질로 제가 계속해서, 유기질로 계속해서 이제 줄 수 있다. 네. 유기질 퇴비를 어, 지속적으로 내가 땅에다가, 예, 줄 수 있다. 이런 것도 굉장한 이점인 것 같아요. 어, 보면은 지금, 어, 나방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 어, 벌레들, 충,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지금 날아다니는 거 보이고 하는데, 이제 비가 그치고 나면 또 개체수가 좀 증가할 테니까, 그러면 또 우리 포충기가 또 많이, 어, 포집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병만 걸리지 않고, 어, 이런 풀로 인해서 병이 걸리지 않고, 어, 그럴 수만 있다면 풀을 키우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갈수록 비도 많이 오게 되고 환경이 굉장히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마 지금 제가 보니까 우리 지금 배 같은 경우에 배 과수원, 그러니까 배를 재배하는 걸로 보면 저쪽 천안 쪽하고 저희하고 인공수분 일자가, 그러니까 그 만기 일자가, 어, 삼, 사 일, 사, 오 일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예전에는 막 한 십 일 막 이렇게 이상 차이 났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삼 일인가 밖에 차이가 안 나요. 삼 일인가 오 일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 무슨 얘기냐면, 어, 이쪽 지금 나주 쪽하고 천안 쪽하고 기온 차이가 많이 안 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도 계속해서 온도가 올라갈 거고 갈수록, 그러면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기후변화에 따라서 이제 그 어떤 비, 비나 이런 환경적인 요, 요, 영향을 많이 받을 거라는 얘기죠. 이건 지금, 아, 파먹어서 그래요. 이게 무슨 병이 걸린 게 아니고 파먹고 뭐 막 나온 거네요. 이게 지금 뭐 똥을 싸놓은 건지 그런 것 같아요. 고추는, 아, 잘 익었네요. 아주. 한번 따야 되나 익은 거? <laughs> 이거 몇 개 되지가 않았고. <laughs> 몇 개, 이거 뭐 따봤자 한, 한 주에 한 개씩 따도 백 개인데, 백 개가 좀 넘는데, 아, 이걸 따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좀 봐야겠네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여기, 어, 토마토. 아, 저쪽에 토마토. 저 안쪽에 토마토가 있네요. 네.
여기도 토마토가 또 있지 않았나? 토마토가, 아, 이쪽에 있구나. 여기 토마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토마토가 좀 익으면 좋은데 아직 익을 생각을 안 하는 모양이에요. 저 색깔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옥수수도 키가 많이 올라왔네요. 자, 어. 보시면 저는 지금 <clears throat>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뭐 풀이 자라서 또 한번 깎아줘야 되겠지만, 뭐 비가 오고 나면 한번 깎아주면 됩니다. 예. 비가 이제 그치고 나면 한번 깎아주면 되니까 크게. 예. 자, 이거는 색깔이 약간 이거 뭐 병일까요? 아, 이거 또 먹었네요. 먹었어. 어, 병인 줄 알았는데 먹은 거예요. 여기 구멍 뚫려 있네요. 안 뜯기로 했는데 뜯었네. 나방이 먹은 거였습니다. 어. 특별하게 이거 하고 있네요. 이거 하고 있어요. 여기도 다 이거 하고 있죠, 이렇게. 어, 빨간색 고추가 여러 보이고 있긴 한데 아직은 좀 약해요. 아직은 좀 약하고, 뭐 익은 거는 팍 익은 것도 있는데 위쪽에도 이렇게 고추가 좀 크게 잘 올라왔는데, 오늘은 뭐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아마 대부분 그 유튜브 올라오시는 농, 그 고추 농사 지으시는 분들 보면 다 밭에 못 들어가고 있어요. 예. 물이 안 빠져서. 예. 그만큼 배수가 안 된다는 겁니다. 경운을 함으로 인해서 지속적인 경운, 큰 트랙터가 들어가서 계속 땅을, 땅을 계속 다져주니까, 어. 지표면, 그러니까 지표면에서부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밖에 실상 로터리를 칠 수가 없어요. 예. 그렇게 로터리 쳐가지고 두둑 높이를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올리죠. 그러면 두둑에다가 저희가 고추를 심으니까 두둑에서부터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이하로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들어갈 수가 없죠. 예. 그 밑에는 다 딱딱하니 경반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고추가 잘 쓰러지고 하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고추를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아마 고추대가 어떤지 한번, 한번 볼게요. 제가.
이거 고추대거든요. 이게, 이게 완전히 지금 <coughs> 다른 분들 고추대가, 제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고추대가, 이 고추대가 이게 되게 만지면은 되게 흐물흐물 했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땅속 깊이 들어가지 않아서 이렇게 움직이면 움직여졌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게 <laughs> 완전히 지금 땅속에 박혀갖고, 그러니까 뿌리가 깊게 내려갔다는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뭐 다른 분들도 그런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해보니까 이거 뽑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약간 기울어져 있는 건 그렇게 지금 자랐기 때문에 그런 건데, 항상 올해 지금 새로운 경험을, 어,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포충기 여기 보십시오. 예. 비가 오고 났더니 나방이, 야, 나방이 엄청. 그래서 한번 그 저랑 같이 이렇게 저기 그 구독자이신 분들도 아마 그 계실 것 같은데, 어, 고추 농사 지으시는 구독자분들도 한번 저기 그 고추대 영상 올리실 때 뭐 좀 궁금해요. 제가 사-, 솔직히 작년 같은 경우는 영상을 이게, 이거 고추대 만져놓은 영상이 없어서 뭐 확인을 못 하는데, 제 기억으로는 이제 그렇거든요. 이게 고추대를 이렇게 올리면 되게 쉽게, 쉽게 이렇게 움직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전혀 뭐 움직일 생각을 안 하네요. 어? 이게 저희만 그런 건지 아니면은 지금 관행적으로, 어, 농사를 짓는 분들도 동일하게 그런 건지, 한번 영상 한번 찍어서 한번, 어, 우리 고추대는 뭐 우리 고추대도 많이 깊게 들어가서 안 움직입니다. 아니면은 뭐, 어, 우리는 그냥 금방 뽑힐 것 같아요. 어, 이런 부분들 한번 좀 공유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저도 이제 나중에 다른 고추밭을 한번 가면 한번 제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 고추 나무만 지금 이렇게 깊게 잘 들어간 건지 아니면 뭐 다 그런 건지, 이제 뭐 그런 차이점을 알아야, 예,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그런 거 알아야지 뭐 내가 고추 농사를 지으면서 이렇게 지으니까 땅속으로 더 깊게 들어간다, 이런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뿌리를 땅속에 깊게 내릴 수가 있다라는 건, 있다라는 건 그만큼 지지력도 높아지고 땅속 깊은 곳, 그러니까 경반층 아래로 들어갈 수 있다면 경반층 아래에 있는 그런 어떤 영양분, 예? 그 안에도 영양분이 계속 갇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것들 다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위에다가만 영양분을 주면 위에서만 다 먹기 때문에 없잖아요, 위에가. 근데 뿌리를 깊게 해서 예를 들면 뭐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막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다면, 어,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것도 다 영양분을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고추가 뭐 천근성이다, 천근성이라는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천근성. 무슨 얘기냐면 뿌리가 깊게 내려가지 않고 그냥 퍼진다. 근데 그게 뿌리를 못 내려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뿌리를 깊게 못 내려서 퍼지는 건지, 예? 아니면 진짜 부슬부슬하고 보슬보슬한 땅, 토양이 있다면 그런 데서도 그냥 위에만 뿌리가 자, 작용을 하는 자리를 잡는 건지, 그거는 한번, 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예. 뭐 천근성이라서 어차피 뿌리가 깊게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저도, 어, 듣긴 했는데 그게 사실 맞냐. 예? 그러니까 고추나무가 원래 일 년생이 아니잖아요. 예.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알기로는 고추나무가 일 년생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기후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기 때문에 일 년만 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모종을 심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예를 들면 겨울이 없는 지역에서는 고추가 그냥 계속 몇 년씩 계속 자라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예. 그럼 그런 데서도 천근성이라서 고추가 땅속으로 깊게 못 들어간다? 재배 방법이 다를 것 같아요. 그런 지역은 또 제가 뭐 찾아보지는 못했지만 이 고추 재배 방법이 우리처럼 이렇게 재배하는 게 아니고 진짜 그건 고추 나무를 키우는, 그러니까 나무를 우리가 이렇게 뭐 예를 들면 뭐 대추나무라든지 뭐 이런 나무 키우는 것처럼 나무를 키워서 거기서 계속 열매를 달아먹는 그런 형태가, 형태로 자라지 않을까. 근데 그것도 조금 궁금하기는 해요. 어떤 식으로 재배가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 그 보통 이렇게 요 분지에서 이렇게 나잖아요. 그럼 분지 나무 따버리면 여기서 더 이상 안 나잖아요. 근데 그, 그, 그 나라에서는 이게 만약에 다년생이라고 하면 이제 끝났는데 거기서 또, 또 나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 재배가 될까? 이제 이런 것도 갑자기 좀 궁금해지기는 하네요. 예. 자, 어쨌든 간에 오늘은, 어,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저희, 어, 풀과 함께하는 고추 나무, 어, 투어, 어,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고추 상태 좀 많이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어쩌다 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이상하네. 또 어떻게 키우지? 다년생이면? 고추를? 그 분지에서 끝나면은 더 이상 뭐 없는 거 아닌가? 아니면 이제 그 나무를 이제 예를 들면 밑둥을 자르고 다시 또 거기서 순이 나면은 또 이렇게 키워가지고 또 하는 건가?